자, 이제 중간 비드하고 표면 비드, 예, 저희가 보여드릴 아래 보기, 예, 구티입니다. 보여드릴 건데, 자, 중간 비드는 이 모재 높이만큼 채워야 되겠죠. 이 모재 높이만큼. 자, 이 높이만큼 꽉 채워줘요. 꽉 채워줘야지 용접도 잘 되고 결함도 안 생기고 굽힘 시험에서도 강합니다. 예, 이걸 안 채워주면은, 꽉 안 채워주면은 어, 나중에 문제가 뭐 생길 수도 있어. 그러니까 꽉 채워주셔야 돼. 그리고 뭐 여기서 여기까지 한 번에 사 파이를 쓰면 한 번에 가겠죠. 사 파이 용접봉을 쓰면은 시험장에 분명히 사 파이를 지급을 합니다. 수직하고 수평 같은 경우는 사 파이 쓰기 좀 뭐한데, 아래 보기 같은 경우는 사 파이 용접봉으로 중간 비드도 괜찮고 표면 비드도 괜찮아요. 예. 근데 뭐 우선은 지금은 삼 점 이 파이로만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거고요. 자, 이제 전류 백이십 암페어로 놓고, 뭐 중간 비드는 어디에 끊어도 상관없습니다. 이음만 잘 하시면 돼요. 전기가 세기 때문에, 예, 뭐 굽힘 시험에서 문제될 일은 전혀 없으니까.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면, 아, 제가 이제 용접을 하고 그때그때 설명 드릴 테니까. 자, 제가 중간 비드 지금 아래 보기 중간 비드 용접을 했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자, 여러분들 운봉을 할 때, 운봉을 할 때, 자, 제가 한번 또 그려볼게요. 자, 제가, 자, 여기를 지금 채우려고 그래. 저는 용접봉이 움직이는 폭은 요만큼밖에 안 돼요. 요만큼. 용접봉이 움직이는 구간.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이렇게밖에 안 움직인다는 거야. 과장되게 얘기하면 여기서 기다리는 거야. 여기가 살이 차는 걸 보는 거지. 또 요만큼 와서 여기 살이 차는 걸 보고, 여기까지 갈라 그러면 이만큼 넓어진단 말이야. 원래 폭에서. 여러분들이 비드가 커지는 이유는 내가 그 선을 맞추려고 가기 때문에 이만큼 넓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그 선을, 그 선에 가까이 가려고 하지 말고 좀 옆에서 기다리고 있어. 그게 머물러 주는 거고, 이제 언더컷을 방지하는 또 방법이에요. 또 기다려줘갖고 용접봉에 녹아 붙는 걸 보는 거지.
자, 이해되셨죠? 예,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요게 지금 폭이 일 센티미터인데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가기 때문에 이만큼 넓어져서 막 십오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비드 폭이 나오는 거예요. 저는 십 밀리미터면 움직이는 폭은 육, 칠 밀리미터 밖에 안 돼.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거야. 살이 차는 걸 봐. 어, 쭉 녹이면서, 아, 붙었네. 간, 그럼 일로 가야지. 어, 여기 또, 어, 붙었네. 그럼 일로 가야지. 이런 식으로 용접을 한다는 거죠. 자, 아무튼 제가 여기서 운봉할 때 아마 그 영상 잘 보시면 제가 움직이는 폭이 보일 거예요. 선까지 안 넘어간다는 거. 이해되셨죠? 자, 마무리하고 표면 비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어, 중간 비드, 예, 마무리 했는데요. 제가 이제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은 여기 끝단부. 끝단부가 항상 크레이터는 살이 없잖아요. 얇아. 얇기 때문에 제가 touching을 좀 많이 했어요. 많이 찍었어, 여기를. 찍어주고 계속 찍어주다가 나중에 어떻게 했냐. 다시 뒤로 백을 했단 말이야. 다시. 계속 용접 쭉 하다가 다시 뒤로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갔다는 거야. 살을 채우기 위해서. 영상 보면은 잘 보일 거예요, 아마. 예. 그래서 그거. 그래서 살을 꽉 채워주라는 거야. 높이를. 막 똑같잖아. 여기랑 여기랑 똑같잖아, 높이가. 그죠? 예. 그래야 우리가 표면 비드 쌀 때 요 끝에도 높이를 맞출 수가 있어요. 물론 여기서 내가 또 찍어갖고 이 비드 높이랑 똑같이 만들 거라고. 예. 그래서 중간 비드를 꽉 채웠는데요. 예. 뭐 조금 높은 데도 있네. 자, 이제는 표면 비드는 전기 모재가 뜨겁잖아요. 뭐 한 백이십? 백이십 놓고 자, 쭉 당겨 보겠습니다. 예, 한 번에 못 나갈 것 같고 두 번에 나가야 될 것 같네요. 사 파이로 해도 되지만 저는 삼 점 이 파이로, 시험장에서는 분명히 사 파이 쓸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삼 점 이 파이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중간에서 끊었는데 중간 딱 중간에서 끊었어요. 예. 자, 자, 됐죠. 자, 우리가 이제 이음할 때, 이음할 때 이제 이쁜 이음을 하고 싶잖아. 우리 기능, 아무튼 기능대 선수들은 완벽한 이음을 하기 위해 항상 노력을 합니다. 왜? 남들이 봤을 때 티가 안 나게. 예. 그냥 하나로 용접한 것처럼. 그래서 용접봉이 길었으면 좋겠죠. 요 뒤에서부터 아크를 일으켜서 들어갑니다. 어, 떨려. 들어가서 요 모양대로 그대로 돌려갖고 이렇게 다시 왔을 때 용융풀의 형성이 최대한 동그랗게 빨리 신속하게 만들어야지 티가 안 나거든. 예, 너무 깊은 얘기를 한 건데 아무튼 여기서 찍어서 일으켜서 들어가서 요 모양대로 돌린 다음에 그대로 다시 후진을 해서 쭉 오다가 여기 와, 요것도 마찬가지. 요 정도 왔을 때 용융풀은 이만큼 형성이 돼요. 여기 끝까지 오면 이게 떨어진다. 용락돼 버린단 말이야. 여기서 끊었다가 또 찍어줬다 끊었다가 찍어줬다 끊었다를 반복해서 이 비드 높이만큼만 찍어주시면 돼요. 그렇지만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예, 선수들은 이렇게 한다는 거. 예, 왜? 처지니까 크레이터 부위가 보기 안 좋거든. 그래서 몇 번 찍어줘 갖고 높이를 맞춰준다는 거. 자, 중간 비드에서 살이 꽉 차 있어야만이 표면 비드도 예뻐요. 예, 살이 없으면은 여기서 열이 많기 때문에 흘러내린단 말이야. 예, 이해되셨죠? 자, 이제 이음 이거 잘 잡히면 아마 좋을 텐데 우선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국경 조금만 내려요. 밑으로 내려, 밑으로, 국경 밑으로 내려, 밑으로, 국경을, 아이, 응. 더 밑으로 조금 살짝 하단으로.
아, 제가 여기 이음부를 좀 너무 뒤에서 했더니 아, 좀 잘, 잘 안 된 것 같아요, 느낌이. 우선 털어보겠습니다. 아무튼 예, 좀 그러네. 폭이 좀 작다. 좁고 이음부도 깨끗하지도 않고. 예. 아무튼 자, 이렇게 해갖고, 아, 왜 이렇게 작지? 아, 진짜 짜증나네. 시작하고 완전 다르네. 자, 아무튼 뭐 딱히 결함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마무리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끝단부도, 예, 높이를 똑같이 맞췄죠. 예, 맞췄고 이렇게 해갖고, 자, 아래 보기 제가 완료를 해봤습니다. 아래 보기 좀 반짝이 싼 것 같은데, 아예 아니네. 에이씨, 안 예뻐. 죄송합니다. 안 예쁘면 죄송한 거야. <laughs> 예. 자, 아무튼 제가 아래 보기 설명해 드렸는데, 자, 뭐 여기 잘못된 거 잡자면 여기 뭐 undercut 좀 있고, 그 다음에 이음부 마음에 안 들고, 그 다음에 비드폭이 좀 좁네. 이게 좀 더 넓어야 되는데 시작, 시작에 비해서는, 그죠? 균일하지가 않네. 에이. 아무튼 뭐. 자, 이제는 아래 보기는 이렇게 제가 이제 보여드렸으니까 많이 연습하셔갖고, 음, 자격증 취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예, 또 다른 것들 많이 올려드릴 텐데, 아무튼 뭐 보고 싶은 거 있으면 언제든지, 음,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예. 하, 아무튼 뭐 딱히 이제 할 말은 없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